우선 제일 많이 여쭤보신 게 본드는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, 이건 제 영상을 다 안 보셨다는 얘기겠죠. 분명히 영상에서 본드를 뭘 쓰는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육천이라는 본드를 쓰고요. 보통 데코덴 하실 때 쓰는 본드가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 육천, 에프 육천 뭐 이런 등등 있는데, 이름은 같은데 종류가 되게 이렇게 보시면 되게 많아요. 저도 이 육천 종류만 한 네 가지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. 그 차이를 굳이 따지자면 점성이 좀 달라요. 그래서 각자 자기한테 맞는, 자기가 만들기 편한 점성을 찾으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뭐 성분이나 이런 건 다 비슷한 것 같고 접착력도 제가 볼 땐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취향에 맞게, 취향에 맞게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그 질문에 옆에 짤주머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또 뭐냐고 여쭤보신 분들이 계셨는데, 요거는 이 재질에 이 육천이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그냥 바로 짜서 쓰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이게 없을 땐 이걸로만 만들기도 하고, 이게 없을 땐 이걸로만 만들기도 하고. 큐빅 케이스는 왜 꼭 피씨 소재 하드 케이스로 해야 하나요? 라고 질문을 하셨네요. 어, 젤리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탄성이 너무 좋아서 붙이고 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휘면 큐빅이 다 와다다닥 떨어질 수가 있어요. 큐빅뿐만 아니라 그냥 이런 파츠도 웬만하면은 젤리에다가 안 하시는 게 좋고, 저처럼 이렇게 옆은 젤리고 뒤는 피씨 소재로 돼 있는 걸 쓰시거나 아니면 전체가 피씨 소재로 돼 있는 걸로 쓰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휘어짐의 큐빅이 약하기 때문에 다 떨어질 수가 있어서 피씨 소재로 쓰셔야 되고요.
코팅 어떻게 하시나요? 코팅 뭘로 하시나요? 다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, 개인이 취미로 재료를 구매하셔서 케이스를 만든다 치면 코팅 안 하셔도 돼요. 코팅을 하는 이유는, 물론 저는 두 번 코팅을 합니다. 일 차 코팅, 이 차 코팅을 하는데, 일 차 코팅을 하는 이유는 좀 더 튼튼하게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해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코팅은 이제 좀 때가 덜 탔으면 좋겠어서 하는 코팅인데, 두 가지 다 그냥 개인이 자기 거를 만들, 취미로 만들어 보실 때는 그 코팅용 재료를 사시는 게 돈이 더 들어요. 그래서 굳이 코팅 안 하셔도 괜찮고, 만약에 나도 뭐 때 타는 게 싫다, 코팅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은 그 흔하게 매니큐어 있잖아요. 투명 매니큐어나 top coat 같은 거, 피규어 아니면 조금 때 잘 탈 것 같은 파츠에만 따로 발라주셔도 돼요. 똑같은 역할을 하니까 그게 더 저렴하니까 그걸로 쓰시면 되고, 뭐 일 차 코팅 같은 그 좀 더 튼튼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쓰는 건 레진이라는 걸 쓰거든요. 그 일 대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쓰는 레진이 있어요. 그 레진을 구매하셔서 발라주시면 돼요. 군데군데 이렇게. 근데 그게 이제 되게 번거로운 게 굳는데 뭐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렇게 걸려요. 그리고 또 레진도 따로 사셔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되는 작업이니까 그냥 튼튼한 이 육천 본드를 사셔서 케이스를 만드시고, 그 다음에 매니큐어 천 원, 이천 원짜리 투명한 거 사셔서 바르시면 돼요. 때가 너무 잘 탄다 싶으면 알코올솜 구매하셔서 알코올솜으로 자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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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주시고, 손 자주 씻으시고, 네, 손에서 때가 제일 많이 타거든요. 손을 자주 씻으시고 만지시는 게 제일 깨끗하게 쓰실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코팅에 관한 거는 더 이상 여쭤보지 말아주세요. 본인이 만들어 사용하시는지 아니면 사시는지 궁금해요 라고 올려주셨어요. 어, 저도 데코덴을 한 지가 한 십 년 정도가 됐으니까 예전에도 제 걸로 샘플도 많이 만들어 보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요즘은 그 주문량을 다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제 거를 만들 시간이 너무 모자라서 일 년째 제 케이스를 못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케이스는 일 년 전에 만든 건데 아주 꼬질꼬질하죠?
일 년 전에 만들어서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. 저도 욕심나는 캐릭터들이 많고 한데 시간이 없어서 제 거를 계속 못 만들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일본 놀러 갔을 때 저 닮았다고 남자친구가 골라준 피규어예요. 그래서 그걸로 제가 만들었고 여기 이니셜 유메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일 년 동안 쓰고 있는데 튼튼하게 잘 쓰고 있어요. 때가 좀 많이 탔지만. 말이 너무 많아서 우리 편집장님 너무 힘드시겠는데 오늘? 피규어 가끔 자르실 때 있던데 그냥 톱질로 잘라주시는 건지 궁금해요. 그리고 열일하시는 유메님 만나본 최악의 진상 손님 썰도 듣고 싶어요. 하셨어요. 피규어 자를 때는 어떤, 이 피규어가 어떤 재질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보통은 그냥 칼로 잘라요. 근데 위험하기 때문에 장갑을 꼭 끼고 칼로 자르고, 칼로는 도저히 안 잘리는 것들이 가끔 있거든요. 뭐 플라스틱이라던가 아니면 너무 두껍거나 이런 경우에는 톱을 잘라요. 아시다시피 톱은 이렇게 팍 자른다고 잘리는 게 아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썰어야 되는데 이게 또 굉장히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붙이면 좋겠지만 최대한 가볍고 좀 오래 붙어 있을 수 있게 뒤에 작업을 해드리는데 저도 힘듭니다. 어쨌든 톱으로 하고, 그리고 톱으로도 제 힘으로 도저히 이거는 안 된다, 도저히 안 된다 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 한 일 년에 한 두세 번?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걸 들고 철물점을 갑니다. 철물점에 계시는 사장님께 그라인더로 여기를 좀 갈아내주세요 라고 하면 기계로 뒤에를 이제 갈아내 주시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한 개당 만 원 정도씩 받으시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잘라온 경우도 몇 번 있습니다. 최악의 진상 손님 썰. 어... 진상 손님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그냥 제가 좀 힘들어하는 유형을 말씀드리자면, 제가 지금 케이스를 저한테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팔 주, 칠 주에서 팔 주 정도 기다리셔야 되거든요. 거의 두 달이잖아요. 그러면 두 달이 걸린다고 미리 안내를 드렸고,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기다리시는데, 물론 기다리기 힘드시겠죠. 두 달 힘드시겠죠. 근데 뭐 한 번, 두 번 정도 연락 주시는 거는 저도 얼마든지 이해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어느 날짜까지 진행이 됐다, 이제 어느 분까지 뭐 만들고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를 두세 번 정도는 해드릴 수 있는데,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계속 연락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몇 분. 이번 주에 분명히 언제 언제까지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 다음 주가 되면 또 연락이 오고, 또 언제 되나요? 다음 주가 되면 또 언제 되나요? 이렇게 칠 주 동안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어요. 이게 제가 좀, 어, 힘들어하는 유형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, 어, 한번 제작을 해드린 후에 두 번째 제작 때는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죠. 저번처럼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계속 연락을 하시면 제가 너무 힘들다, 계속 작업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다른 분들한테 뭐 답장도 해드려야 되고, 그리고 카톡이 이제 순서대로 쌓여 있는데 중간중간 연락을 하시면 이게 카톡이 틀어져요. 그럼 제가 이제 순서에 맞춰서 연락을 드려야 되는데 그 순서에 그 카톡이 없으면 찾기가 좀 힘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또 계속 연락을 하신다고 하면은 앞으로의 주문은 받기가 좀 힘들다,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, 그럼 이번에는 좀 잘 기다려 보겠다 하시면은 주문을 받고, 아니면 그냥 주문을 아예 안 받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당장 기억나는 거는 음, 아, 그런 분도 계셨어요. 다른 계정, 뭐 다른 판매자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. 예를 들면은 뭐 얼마나 걸려요? 이래갖고 칠에서 팔 주 정도 걸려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아니 그쪽 다른 판매자는 이 주면 오던데 여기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 라고 뭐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셔서, 어, 뭐 그쪽의 사정은 저는 잘 모르겠고, 저는 이제 순서대로 제작을 해서 앞에 주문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걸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제작을 하기로 했는데 한 이 주 정도 지나서 언제 되냐 또 이렇게 오고, 제가 저 판매자한테 샀는데 여기 뭐 때가 너무 잘 타는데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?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거나, 이런 식으로 계속 다른 판매자 얘기를 하시고, 뭐 이, 이 문제를 저한테 여쭤보시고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결국에는 저도 취소를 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저도 차단을 한 고객님이 계셨는데, 아무튼 그런, 제 기억에는 그런 고객님이 있네요. 그다음에 최애 작품이나 최애 피규어 여쭤보셨는데, 어, 너무 많이 만들어서 솔직히 최고 작품을 꼽기는 좀 힘들고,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는 어, 페코. 페코를 정말 좋아하는데 제 케이스를 만들 시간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웨딩 피치를 제일 좋아해요. 하지만 웨딩 피치는 피규어도 없고 구할 수가 없어서 케이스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애칭 정해주세요 라고 하신 분 계셨는데, 어, 제가 지금 구독자가 삼백 명이잖아요. 애칭 정하기가 약간 부끄러워서 <laughs> 제가 짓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얘기해서 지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니면은 이거 보시고 뭐가 좋을지 생각나는 뭐 아이디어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제가 확인을 하고 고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